저는 주식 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많이 하진 않아요.
네. 저는 지금까지 이제 제가 투자한 뭐 모든 거를 종합해서 봤을 때 투자 수익률이 제일 좋았던 게 세계 최초 예능장 데브엔터테인먼트 토크쇼 호돌맨.
향로입니다. 와,
와, 반갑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그 주제를 두 개 생각했었잖아요. 그 재테크랑, 재테크라기보단 뭐 주식 재테크 이야기랑 재택 대 출근.
네, 네, 네,
저는 저거 재테크 이야기 조금은 해도 되겠다.
네.
요즘 시류가 딱 이제 하기 알맞은 시류여서 조심스러운 거는 이제 요즘 이제 손해보시는 분들 너무 많으니까
음, 네, 네.
이 까딱 까딱 말 조금 실수하면 이제 그 떨어지신 분을 놀리는 것처럼 될 수도 있어가지고 그거는 조금 조심스러운데 근데 또 뭐 직장인이니까 재테크에 대한 이야기를 다들 그냥 하지 않나?
음, 그래서 조심스러우신가요? 음,
이번에 뭐 손해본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물론 이제 호돌맨의 암호화폐 이야기는 하면 안 되겠지만
<laughs> 전 전혀 재테크를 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저는 주식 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많이 하진 않아요.
네,
월급 딱 들어오면 한 20% 정도는 이제 주식에 넣고 나머지는 그냥 이제 뭐 예적금 넣고 또 뭐 월세 내고 뭐 이제 또 다른 개인 통장 넣고 막 하다 보니까 뭐 그렇게 쓰고 있는데 요즘 그냥 드는 생각인데 예전에 그 제가 주식 진짜 아예 안 할 때 호돌맨은 주식 할 때 그게 한 2018년도였나?
네, 네, 네. 아니, 저는 주식은 근데 계속 하긴 했었으니까.
응, 응, 응.
아, 주식은 한 2017년까지 계속 했었고, 2017년부터 이제 코인을 했었죠.
응, 응. 예, 예, 그쵸.
예, 예.
그래서 그때 막 카카오로 좀 수익 내셨잖아요.
안 할 때. 예. 예, 예. 많이는 아니고 좀 냈었죠.
저한테 그때 하셨던 말이 지금이면 그래도 카카오 살만하다. 그때 8만 원대였나?
그때 당시에 그랬죠.
응. 그래서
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. 지금 막차라고. 지금 아니면은 못 산다고.
아, 아, 아. 그때 그래서 이제 그래도 카카오 뭐 없는데 그때는 뭐 진짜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굳이 사야 되나?
예, 예. 음,
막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안 사고 있다가 이제 코로나였죠. 2020년도 3월, 4월에 그때 막 미친 듯이 막 주식 가격이 떨어질 때 지금 이 정도면 그래도 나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되게 싼 가격이니까 사도 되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네이버랑 뭐 카카오랑 몇 개 이제 회사들 이렇게 막 줍줍을 했죠.
네, 예. 네,
줍줍을 하고 나서 막 2020년도부터 시작해서 최근까지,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대폭락의 시대가 오기 전까지 막 개발만 그렇게 할 게 아니고 재테크도 공부를 해야 된다.
예, 예.
주식 공부도 해야 되고 부동산 공부도 해야 되고 너가 이제 어쨌든 직장인으로는 뭐 이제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부를 축적하려면 재테크 주식이랑 부동산은 필수다.
음, 음.
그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.
예. 그쵸.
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어떤 이제 개발자들은 자기 개발이 이제 개발 공부였다가 갑자기 이제 재테크로 막 확 바뀌었던 때가 있었거든요.
<laughs> 네.
그때 그게 되게 이제 좀 어색했었어요.
2020년 동학 개미 운동 때부터 아마 4월 그쯤부터 예, 뭐 그런 얘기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 맞아요. 예, 그래서 저도 이제 주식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안 해야 된다 이건 아닌데 공부해야 될 메인 대상이 갑자기 이제 주식 쪽으로 다 바뀌는 느낌?
예, 예. 네.
부동산이나 주식으로 갑자기 개발자들도 다 주식이나 부동산이 메인 공부가 돼야 되는 것처럼 막,
그때는 대한민국 온 세상이 그랬죠. <laughs> 그때는 진짜 뭐 지하철 타면 옆에서 계속 코인 얘기하고 있고, 뭐 지하철 서서 가면서 옆 사람 뭐 하나 보면은 업비트 보고 있고, 뭐 회사 엘리베이터 기다리면서 다 주식 얘기하고 있고, 다 그랬죠.
아, 그죠, 그죠, 그죠. 맞아요, 맞아요.
예.
맞아요.
아, 진짜 듣기 싫었어요, 옆에서.
아니,
자꾸 PTSD 와가지고 진짜 싫었어요.
그러니까 너무 이상한데, 근데 실제로 그걸로 돈을 더 많이 버시니까 다들.
음, 음.
이제 은퇴 계획 세우시는 분도 많았고, 파이어족 한참 막 유행이었고.
네.
그래서 연에 10%에서 20% 수익 낸다는 가정하에 하면, 내가 지금 재산에 뭐 지금 현금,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부동산, 뭐 지금 갖고 있는 주식 정도면은 이제 몇 년 뒤면 은퇴할 수 있겠다, 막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.
네. 예.
그 얘기 들으면서 저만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는데, 주식 공부 안 하고 개발 공부하면 바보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,
음, 그거는 뭐 다른 그 업계분들도 똑같이 마찬가지였겠죠?
그쵸, 그쵸, 그쵸.
네.
네. 그래서 한참 막 어떻게 보면은 자기 개발에 해야 되는데 막 책 사고 뭐 아니면 아 참 배민은 책을 공짜였으니까 그건 빼더라도 뭐 유료 교육 막 100만 원, 200만 원짜리 교육을 듣거나 막 그런 것들 그런 거 할 바에는 뭐 주식 사라 경제 관련된 책들만 한참 막 책 사고 막 그러니까 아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느낌이.
음, 음, 음. 맞죠. 음, 약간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.
예.
그 예전에 일본 버블 경제 당시에 그 니케이 그 가격이 엄청 많이 뛰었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지금의 그 한국 분위기가 <laughs> 그때 당시 버블 일본 경제 당시에 그런 분위기였을까? 그때랑 비슷했을까?
그러니까, 그러니까.
약간 그런 좀 생각도 하고 그랬었죠. 그때 근데 약간 저는 뭐랄까, 저는 그 대국에 참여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 실감이 좀 덜했다고 해야 되나?
응, 응, 응. 아, 아, 아.
그렇게 막 와닿거나 그러진 않았었는데 또 진짜 어딜 가든 다 뭐 주식 얘기고 그 회사 일 열심히 하면 뭐 하냐.
맞아. 어, 맞아, 맞아.
이거 대박 나가지고 뭐 코인 할 때도 마찬가지고 차 사고 집 사고 그러면 이제 그렇게 행복하게 살면 되지 않냐 뭐 그런 얘기도 있었고.
맞아요, 맞아요. 네.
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뭐 집이라는 게 지금 저희 라이프에서 차지하는 그런 뭐랄까 심리적인 부담감?
음, 음.
그런 목표치 그런 게 되게 크잖아요. 집이라는 것이.
엄청 크죠.
예.
네.
사실 지금 당장 생각해도 집이라는 걱정이 만약에 필요가 없어요.
어, 어, 어.
없어도 돼라고 하면은 이 기분이 되게 이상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그 집이라는 게 내 가슴속 깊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.
어, 어, 맞아, 맞아.
부담감이. 집을 안 사면은 그러면은 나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지금 일을 더 할 수 있을까?
아, 아.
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.
맞아, 맞아.
네.
음. 아, 저도 진짜 완전 공감 가는 게, 집이 어쨌든, 뭐 이제 호돌맨이나 저나 이제, 막, 와, 저런 집 살고 싶다 하는 집 보면 보통 한 20억 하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저게 현실적인 금액은 아니잖아요.
현실적이지 않죠, 전혀. 3대가 덕을 쌓아야 되는데.
예, 예. 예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제, 아, 저게 어차피 월급만으로 안 된다는 건 너무 뻔한 사실로 드러났고, 그거는 단순히 계산기 두들 줄 알면 뭐 다, 저기 이제 좋은 서울에 있는 좀 흔히 말하는 좀, 좀 메인 강남 3구라고 불리는 그쪽 지역에서 못 살겠다.
예.
이게 뭐 너무, <laughs>
맞아요. 물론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겠죠. 있겠는데 이게 제 성격에 정해져 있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
예, 예.
그렇게 뭔가 앞길이 <laughs> 정해져 있는 거 진짜 싫어해요. 그래가지고 예전에 아마 호돌맨의 우울증 편인가? <laughs> 심신병 특집 거기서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거 되게 싫어하고 앞으로 이제 남은 일생을 뭔가 빚만 갚다가 이제 가게 되는 거 딱 그런 생각이 들면은 굉장히 뭔가 답답해지고 뭐 제가 연봉이 계속 뭐 보통은 이제 계속 근무할 때마다 이제 오르겠지만은 제가 1년에 뭐 6천만 원씩 저금을 해가지고 10년 동안 6억을 모은다 치더라도 그 6억이 10년 전에 6억이랑 지금의 6억이랑 또 앞으로의 뭐 10년 후에 6억이랑 달라질 거고 그 어떤 가치가 이제 계속 내려가니까
아, 그죠, 그죠, 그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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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좀 답답하다?
아,
답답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불가능한 건 아닌데 답답하다. 그런 생각도 들고 재테크를 이제 하려면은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냥 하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게 좀 잘 안 맞더라고요.
예, 예.
<laughs>
아,
뭐랄까요. 그러니까 공부를 하더라도 이게 제가 제 심리적으로는 불확실성이 좀 더 크나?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해도 이게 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
어, 맞아. 아, 그쵸, 그쵸. 어, 맞아.
예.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사실 뭐 주식이 제일 만만하긴 하죠. 예.
아, 아,
다른 더 위험, 하이 리스크도 있긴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제든지 한번 좀 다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좀 있어요.
아. 아. 근데 사실,
근데 그 외에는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. 코인도 <laughs> 코인도 하실 거면은 비트코인만 하세요. 다른 알트코인 하지 마시고요.
아,
그리고 뭐 파생 상품 같은 거 있는데 주식에 뭐 선물 옵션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것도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아요.
음,
선물 옵션 파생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를 개인이 감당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.
음,
그래가지고 한번 한 달 정도 뭐 짧게 뭐 잠깐 맛보는 거는 뭐 추천드리는데, 근데 이게 또 맛보고 이제 또 이게 선무당이 사람, 아, 뭐라 그래야 돼? <laughs> 예, 뭐 초심자의 행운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초급발이 개급발이다. 아, 아, 아.
한 달 동안 잠깐 해봤는데 이게 또 거기에 맞들리면은 또 눈 돌아갑니다. 아예 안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. 다음은 뭐 강원랜드인데 저도 별로 추천 안 드리고. <laughs> 그러니까 뭐 주식 정도는 뭐 다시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뭐 지금 돈은 없지만 제가 이제 요즘 주식은 요즘 보고 있어요.
음, 음.
주가 잘 보고 있고, 예.
아, 보고 계세요?
삼성전자랑 카카오만 지금 보고 있고요. 그 전에 이제 ETF 쪽은 계속 보긴 했었는데, 예, 삼성전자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56,000원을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.
엄청 떨어졌잖아요. 예, 예.
86,000원부터 지금 56,000원 제가 지금 떨어지는 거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
대한민국 국민들 다 죽으란 소리 아닌가요? 다 한강물 체크하러 보내는 거 아닌가요?
아, 미안합니다. 아, 이건 뭐 예상이니까. 예, 근데 저는 이거 86,000원 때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. 아무튼 지금 재테크를 거의 안 하고 있다. 아, 거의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하고 있다.
아,
나는 자테크를 하고 있다.
그쵸. 아, 아.
예. 제 스스로가 이제 종목이 된 거죠.
예,
종목이 돼가지고 뭔가 파고 있다.
그쵸. 아, 예.
예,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네. 아, 저 진짜 호돌맨 저 말이 맞는데 자기 자신이 그냥 종목이 된다는 그 말이 되게 개발자들한테는 그게 통하잖아요, 사실은.
그렇죠. 예.
네,
어느 직군보다도 더 이제 뭔가 할 수 있는.
맞아요.
예.
아, 이게 저 회사 사람들 막 같이 주식 스터디를 하더라고요.
네, 예.
그래서 어 재밌겠다 싶어서 저도 이제 한 같이 8주 정도 이제 했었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러면 기본적인 용어나 뭐 이렇게 이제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 보는 법 그때 이제 좀 배웠고 근데 그게 또 막상 이 스타트업으로 와서 이제 좀 C레벨이 되면 어쨌든 그런 돈을 봐야 되잖아요.
예. 예.
그래서 뭐 채용도 신경을 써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아 그때 본 게 좀 도움이 되는구나. 우리 회사 매출에 대해 상세 지표들을 볼 때 좀 도움이 된다. 이거는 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주식 공부를 따로 저도 이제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주식을 그럼 이제 어쨌든 뭐 매달 20% 30%를 이제 사야 되니까 어떤 걸 사냐면은 그냥 제가 써보고 괜찮은 거 그냥 사는 거여서 예를 들어 저 M1 맥미니 샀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160만 원이라고 하고 막 완전 감동받아서 그날 바로 이제 월급 들어온 돈으로 예, 바로 이제 애플 이제 주식 사고 막 그랬었는데 무슨 뭐 양봉이라고 하나요?
예, 예. 예. 질렀어요? 예.
그런 것들 막 분석해가지고 막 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
차트 분석은 따로 안 하시고.
예. 차트 분석 아예 사실 할 줄도 모르고 근데 내가 쓰는 제품인데 잘 안 오르고 있어. 그러면은 이제 좀 가격이 막 역대 최고치로 높고 막 그런 거 아닌 이상은 그냥 이제 사고 그냥 다달이 그냥 이렇게 매달 매달 그냥 꾸준히 사고 있는데 아, 딱 그 정도가 괜찮은 것 같고 그 이상은 남는 시간이 사실 이제 자기 개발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잖아요.
예. 예. 음.
특히나 이렇게 이제 내가 어떻게 막을 수 없는 이 거대한 흐름에서.
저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. 음, 음.
예, 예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다행이다 싶은 게 이제는 제가 개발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 시간에 재테크 공부하나 주식이나 부동산 공부하지란 이야기는 안 하시겠구나.
예. 음.
그 생각은 좀 들었어요. <laughs> 예전에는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뭐 이제 가상화폐 이쪽 공부하거나 좀 해보면 시간 대비 가장 이제 효과가 좋은 부를 늘리는 방법이다라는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아 이젠 다시 또 다들 이제 자기개발하러 가시겠구나.
<laughs>
다들 이제 코딩 엄청 열심히 하시겠구나.
음. 음.
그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.
저는 지금까지 이제 제가 투자한 뭐 모든 거를 종합해서 봤을 때 투자 수익률이 제일 좋았던 게 자테크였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기개발 재테크.
예, 그다음이 이제 주식이었는데, 근데 주식은 이제 뭐랄까요, 실력이 쌓인다는 느낌은 안 들고 그냥 팔면 끝이잖아요.
그쵸?
예, 실력이 계속 쌓이면은 모르겠는데 뭐 그 정도로 제가 열심히 한 것도 아니었고, 근데 이제 자테크 같은 경우에는 뭔가 실력이 계속 쌓이잖아요.
음,
예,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 열심히 했어요. 하고 나서 뭔가 수익이 좀 생겼어요. 그러면은 이제 자리를 옮긴다고 해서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. 앞에 있던 게. 계속 이제 이력, 히스토리, 커리어가 계속 쌓여가는 거니까 지금 생각해 보면은 자테크가 <laughs>
그쵸, 그쵸. 최고다.
네, 저한테 있어서는 이제 또 개테크죠. 그냥 개발자로서 뭔가 했던 것들이 수익률이 제일 좋았습니다.
응, 아, 그쵸.
네.
그거는, 그리고 마이너스가 없잖아요.
마이너스가 없긴 한데, 근데 이게 이제 뭐랄까요. 어떻게 이제 또 <laughs> 재테크를 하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은데, 이제 시간이 한정돼 있긴 하니까, 예, 그거를 고려를 이제 좀 덜 한다면은 마이너스가 없긴 한데, 만약에 <laughs> 머신러닝이 좀 뜰 것 같아서 이제 공부를 했어요.
맞아. 예. 어,
했는데 그쪽에 업계가 만약에 잘 안 됐어요. 그러면은 뭐 시간적인 마이너스가 이제 될 수는 있는데, 뭐 그런 이제 뭐 다른 식으로 또 한다 그러면은 이제 시간적인 게 좀 부담이 좀 덜할 수도 있고요.
어, 어.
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, 맞아요. 아니, 그리고 사실, 어, 저는 그래서 재테크를 안 해도 된다 주의는 아니거든요. 하긴 했나, 이거 어떻게 보면 개발자들 좋아하는 자동화 봇 같은 느낌이잖아요.
네, 네, 그렇죠.
내가 신경 안 쓴데도 알아서 얘네들이 막 열심히 일을 해서 이제 내 자산을 증식시켜준다. 그러니까 자동화 개념에서 봤을 때는, 아, 있으면 좋겠다.
네.
근데 이제, 주객이 전도되는 거는 좀 이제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이제 그런 주객이 전도되었던 흐름은 다시 이제 원상복귀 되지 않았나?
음,
음,
최근에
최근에. <laughs>
<laughs> 아, 지금 테슬라를 제가 보고 있는데 테슬라 좀 많이 떨어졌고
네. 그거 넷플릭스 보셨어요 혹시?
넷플릭스가 <laughs>
저는 사실 넷플릭스가 스프링 쪽에 기여한 게 진짜 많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대표 사례이기도 하고 그래서 응원하는 마음에 넷플릭스 주식을 이렇게 많이 산 건 아니고 워낙 또 고가였으니까 진짜 지하실이 몇 층인지 모르겠더라고요. 계속 계속 내려가 있어.
음,
그러니까 토스 같은 앱은 사놓으면 이제 뭐 5% 이상 빠지면은 알람이 오거든요.
예, 예.
매일 와.
<laughs> 매일 알람이 와요. <laughs> 매일 빠져.
<laughs> 매일 알람이 와. 아니 근데 이제 이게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주식 쪽 흐름이 이렇게 막 떨어진다는 게 이제 스타트업 업계에서는 이게 상장하지 않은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사실은 투자금도 이제 덜 모인다는 걸 의미하는 거잖아요.
그럴 수 있겠죠.
뭐 넷플릭스나 이런 회사들이 어쨌든 그 어떤 영업이익에 비해서 엄청나게 고평가 받고 있는 되게 높은 value를 받고 있던 거였는데 그게 이제 폭삭 이제 떨어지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아 이거 이 회사는 사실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런 거 관계없이 이 회사 가지고 있는 기업이 추구하는 비전이나 혹은 이제 갖고 있는 적자지만 큰 매출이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이제 투자를 잘 유치하고 있던 입장에서는 돈이 좀 다시 회수되는 느낌에서는 투자를 제대로 받기가 좀 힘들겠다. 개발자들 처우도 이제 진짜 부익부 빈익빈이 더 심해질 수도 있겠다.
음,
그런 생각은 좀 들었었어요.
음,
그러니까 뭐 잘 받는 분들은 어쨌든 이제 이 스타트업 씬 자체가 사라지지 않을 거니까 계속 있을 건데 이렇게 결국은 이제 주가가 막 확 떨어지고 그만큼 이제 돈이 좀 회수되고 있는 분위기에서는 투자금도 좀 그렇게 될 것 같은 느낌이니까 그러면 투자금이 이제 예전만큼 막 엄청나게 많은 투자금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투자 확률이 높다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결국은 스타트업에서 돌고 있는 돈이 이제 줄어들면은 그걸 가장 혜택을 많이 받던 개발자라는 직군도 예전에는 전체적으로 좀 높았다고 하면은 조금은 이제 부익부 빈익빈이 심해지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.
음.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뭐, 그래, 뭐, 뭔 짓을 해도 어차피 뭐 시장을 이길 순 없는데
아, 아.
스프링을 쓰든 PHP를 쓰든 시장을 이길 수가 없네요.
그쵸. 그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.
예.